뭐 하는 거야? 같이 돈 벌고 싶으면 함께 하시죠. 사기꾼들에게 속지 마! 안녕하세요. 유튜버 아이디렉입니다. 위니아, 위니아에이드 병신이 돼버린 애증의 종목입니다. 제가 거래정지 종목을 매입하며 위니아와 위니아에이드 역시 매입 진행하였는데 지금 돌아가는 상황을 보니 손실 확정이 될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 매입은 하고 있으니 혹시 처분하고 싶은 분들은 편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왜 제가 손실 확정을 보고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위니아입니다. 채권에서 이미 손실이 크게 난 것은 여러분들 다 아실 텐데요. 현재 자본잠식 상태에 기업 내 유보율도 없어 현금이 아예 없는 상황에서 인수 예정자인 서울PE, 광원이엔지 얘네가 절대 제값 주고 안 살 겁니다. 헐값에 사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그 과정에서 대우플러스처럼 헐값 유상 증자한 다음 무상 감자를 진행하여 기존 주주가치가 희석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6개월 이상 거래정지된 종목은 기준가가 없어 유상증자 진행할 때 회사가 유상증자 가액을 정할 수 있거든요. 디딤 ENF 같은 종목도 그렇게 하여 50억이 2억이 되어 버렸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아마도 상장 폐지와 다름없는 손실률이 계좌에 찍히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계열사인 대우플러스도 그렇게 되었으니까요. 지금은 BH오토넥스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다음 위니아 에이드입니다. 최근 위니아 채권 출자 전환되어 신주를 취득하였는데요. 아직 주당가액이 안 나왔는데 어차피 망했으니 헐값에 전환되지 않을까 합니다. 추후 무상 감자 염두에 두고요. 시스웍이라는 종목이 제가 알기로는 채권단과 협의하여 주당 100원인가 200원에 주기로 했다 그러던데 확실한 것은 아니지만 역시 이렇게 된다면 주식 가치는 희석이 될 거라 봅니다. 위니아에이드 역시 매각이 어떻게 되느냐가 관건으로 보는데 그나마 위니아보다는 재무상 나은 상황이지만 역시 인수 과정에서 헐값 취득, 주식 가치 희석, 기존 주주들 손실률 확대는 피할 수 없지 않을까 합니다. 그래도 부채 까주고 나면 회생 가능성이 있다 보고 회생 절차가 진행된 것이니 거래재개 가능성은 있다고 보나 그 과정에서 이미 상장 폐지와 다름없는 손실을 기존 주주가 입게 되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의견입니다. 그래서 제가 낮은 가격으로 매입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자, 여기까지 시간이라도 아끼겠다 싶은 분들은 저에게 매도하셔도 되고 끝까지 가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보유해 보시는 것도 방법일 듯 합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아니면 저랑 같이 주식 투자하셔도 되고요. 편히 연락 주시고 제 영상 설명과 댓글란에 사기꾼 구별법 있으니 이것도 꼭 참고하시고요. 여행을 떠나겠습니다. 부자가 되기 위한 여행이요. 어찌 당신도 함께 하겠습니까? 유튜버 아이들이겠습니다. 밤새 돈 세는 날이여 나에게 오라!